김건희하고 윤석열이 최근에 보면 완전히 숨었어요. 나오질 않습니다. 얘네들은 자신들이 불리하면 아예 나오질 않아요. 아예 깡깡 숨어가지고 나오질 않습니다. 해명도 없어요. 디올백에 대해서 무슨 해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해명도 없습니다. 이상한 또 추문이 나오면 거기에 대해서 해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 반응도 없고 그냥 둘이 숨었습니다. 최근에 보면 나오는 얘기가 용산에서 싸운다는 얘기가 부부싸움을 한다는 얘기가 자주 나와요. 2층에서 막 뛰어내린다고 한다. 던지고 날아다니고 뭐 그런 얘기들이죠. 죽이네 살리네 치고받고 싸우고. 수많은 그 경호 인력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비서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감춘다고 감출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기서 싸울 만도 하겠죠. 이렇게 시끄러운데 처갓집이. 와이프 저 장모도 구속됐지, 처남도 지금 뭐 기소됐지. 본인도 지금 또 이제 명품 뇌물 혐의를 또 받고 있는 거잖아요. 게다가 여러 또 추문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안 싸우는 게 이상한 거죠, 부부가. 열 받을 만도 하겠죠, 윤석열이도. 처갓집이 그렇게 시끄러운데 본인 것도 시끄러운데 처갓집까지 그런 거죠. 지지율은 뭐 18%, 19%에서 30% 뭐 초반대. <laughs> 이러니까 이제 미치겠는 거야. 이대로 가면 내년에 탄핵이거든요. 그대로. 내년 4월 10일 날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탄핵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제 김건희를 내버릴 수도 없는 거야. 또 공동체잖아요. 최근에 대법원에서 최은순이 유죄 확증을 받았어요. 이들의 관계는 그런 것들로 이제 미뤄보더라도 범죄 가족 공동체죠. 운명 공동체라는 얘기예요. 누가 누구를 내버릴 수 있는 관계가 아니에요. 당연히 뭐 이혼하고 싶겠죠. 누가 같이 살고 싶겠어요. 보기만 해도 끔찍하죠. 하지만 한쪽이 무너지면 한쪽이 같이 무너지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같이 사는 관계, 얹혀 사는 관계, 관계를 이어가는 관계, 그런 관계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윤석열의 입장에서도 김건희를 내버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제 같이 가자니 리스크가 너무 크고 그런 거죠. 또 김건희가 없으면 윤석열 혼자로는 제대로 이제 국정을 잘 컨트롤 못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이 국정 전반에 있어서 건희가 나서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관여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건 뭐 여러 녹취록이라든지 우리 김건희의 성격 성향이라든지 그런 걸로 이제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이 참 걱정인데 대통령실이 저 모양이니까요. 딱 숨어가지고 나오질 않습니다. 해명도 않고 무슨 자기들 신들한테 이제 불리한 게 있으면 그런 거죠.
지지율도 이렇고 무슨 지금 가장 걱정이 무슨 꿍꿍이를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얘네들이. 이제 제일 걱정인 것이 뭐냐면은 김건희가 그러잖아요. 지가 이제 좀 안정화가 되면 조용해지면 남북 문제에도 북한 문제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라고 하잖아요. 천공도 똑같은 얘기합니다. 2024년도, 2025년도 남북 통일에 대해서 천공이 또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 맥락으로 볼 때 얘네들이 북한을 이용해서 뭔가를 꾸밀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불안한 거죠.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 최고 대통령실에 앉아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불편한 거예요. 언제 무슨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남북 간의 군사 합의도 무효화시키는 놈들인데 오죽하겠어요. 전쟁 일으키려고 자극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뭐 확성기 틀고 방송하고 전방에서 또 막 삐라 뿌리고, 북한이 그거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요. 확성기 방송하는 거, 삐라 뿌리는 거. 북한을 자극하는 거죠. 그러면서 뭐 처음에는 이제 그 부분적인 어떤 그 국지전 충돌을 일으킵니다. 그러다가 점점 전쟁이 커지는 거예요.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남북 간의 전쟁을 일으킬 가능성도 상당히 많죠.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모든 정쟁이 다 본인이 탄핵을 모면할 수 있으니까 정쟁이 중지되고. 그렇다면 정말 큰일이죠. 그러니까 이제 선거할 때는 진짜 잘해야 돼요. 범죄자나 범죄자 가족을 이렇게 인물로 뽑아놓으면 큰일 나는 거죠. 게다가 대통령을 그렇게 뽑아놔버리면은 나라 망하는 거예요. 자신의 범죄 행위를 감추기 위해서 무슨 꼼수를 쓰더라도 불법적인 행위들을 감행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국민들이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똘똘 뭉쳐서 이들의 불법 행위들을 지적을 하고 그것들을 표로서 심판을 해줘야 됩니다. 정상적인 인간이라면은 스스로 부끄러움을 알고 내려오는 것이 정상이겠죠. 그런데 그런 것을 기대할 수가 있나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강제로 끌어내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서글픈 현실입니다, 지금.